여러분들 책에다가 이렇게 써. 이렇게 써놓고 저당권자의 경매 실행이 아닌 사유 이렇게 써봐 또. 저당권자의 경매 실행이 아닌 사유 이렇게. 저당권자의 경매 실행, 경매 실행이 아닌 경우. 저당권자의 경매 실행으로 달라지면 법지. 저당권자의 경매 실행이 아닌 사유로 달라지면 관법지. 이렇게 특징 구별했지. 그럼 어떤 차이냐면 저당권 실행에 의한 여기는 강행법규야. 여기는 강행법규. 여기는 임의법규야. 강행법 여기 차이가. 달라. 이렇게 다시 한다. 저당권 실행에 의한 경우는 삼백육십육 조가 나오거든. 그럼 그건 강행법규이고, 관법지에 관한 규정은 강행법규, 임의법규. 어, 이렇게 해서 거기다 써놓으면 관법지에다가 몇 줄 긋고 임의법규 이렇게 써버려야 돼. 그러니까 특약이 우선해버린다 그런 뜻이야. 따라서 특약이 있으면 관법지가 성립되지 않는다 이렇게. 유치, 유치권에 관한 규정도 강행규정. 아, 임의규정이야 대부분. 자, 여기 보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백육십일 페이지에 이백육십일 페이지에 보면 관습법상 법정상 오른쪽 날개 있지? 거기다가 이제 오른쪽 메모를 해. 메모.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에 오른쪽에다가 일 번 성립요건, 일 번 성립요건. 첫째, 첫째, 처분행위 시, 처분 행위 시 또는, 또는 강제 경매의 경우에는, 처분행위 시 또는 강제 경매의, 강제 경매 시에는, 처분행위 시 또는 강제 경매 시, 강제 경매의 경우에는 전문 용어로는, 전문 용어로는 말소 기준 등기라고 해. 근데 여러분들이 말소 기준 등기라고 일단 써놓고 보자고. 강제 경매의 경우에는 무슨 등기시? 말소 기준 등기 시 우아래가 동일인 소유일 거. 이렇게 써놓고 봐.
그래서 여기다가 말소 기준 등기가 잘 모르니까 여러분 시험 공부하는 거예요. 말소 기준 등기 대신에 맨 앞 등기다 해버린 거. 맨 앞 등기 이렇게. 뒷등기, 맨 앞 등기. 맨 앞 등기 시 우아래가 동일인 소유다 이렇게. 그럼 경매는 여러분들 경매, 경쟁 매매를 경매라고 그래. 근데 경매의 경우 저당권자가 경매 오면 그것을 임의 경매라고 하고, 강제 경매는 들어 그냥 새로 오신 분들은 저당권자가 실행하는 경매를 임의 경매라고 하고, 일반 채권자가 담보물권자가 아닌 자가 경매하면 강제 경매라고 해요. 강제 경매는 누가 한다? 외워버려. 일반 채권자. 일반 채권자가 경매 신청하면 이걸 강제 경매라고 그래. 그럼 담보물권자가 경매 신청하면 임의경매. 다시 이름만 하고 말아버려. 다 같이 임의경매. 그러니까 경매 신청하는 사람에 따라서 저당권은 담보물권자 아니야? 그러니까 담보물권자가 경매 신청하면 임의로 경매한다 이런 말을 쓰고, 담보물권자가 아닌 일반 채권자가 판결을 받아서 경매 신청하는 경우를 강제경매라고 그래. 다시 한다. 강제경매는 누가 해? 일반 채권자가 경매 신청하는 거예요. 그러면 처분행위 시 또는 강제경매의 경우는 언제? 언제 우아래가 동일인 소유? 여기는 맨 앞등기시, 말소 기준 등기시를 가리킨다. 그래서 말소 기준 등기가 여섯 개가 있어요. 여섯 개. 말소 기준 등기가 여러분 경매가 이루어지면 그, 그 등기를 기준으로 해서 그 앞에는 살고 뒤에는 다 같이 죽어버린 걸 말소 기준 등기라고 해요. 그래서 말소 기준 등기 몇 개가 있냐면 우리 배우는 저당권 등기, 또 근저당권 등기, 그 다음 우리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담보가등기가 있어. 담보가등기. 그것도 말소 기준 등기, 담보가등기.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가압류 등기, 그 다음에 압류 등기. 압류 등기는 국세청에서 등기하는 걸 압류 등기라고 그래. 세금 받으려고. 그 다음에 이제 경매 등기라고 그래. 경매 등기. 가압류 등, 가압류권자가 경매 신청하지? 그럼 지금부터 경매 들어간다잉? 조심해라 라고 경매하는 등기를 경매 등기라고 그래. 그래서 이것 중에서 맨 앞에 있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그 앞, 이 등기 앞에 있는 것은 살고 나머지는 다 함께 죽어버려요. 무슨 얘기냐면 을의 토지에 등기가 많이 있어. 여기에 가압류, 가처분 등기도 있어. 가처분 등기.
지상권 등기도 있어. 그 다음에 여기 담보가등기도 있고 저당권 등기도 있고 담보가등기도 있고 여기다 건물 지었네. 그리고 여기 저당권 등기가 되어 있어. 그러면 이건 누가 경매를 신청하든 경락인이 나타나면 죽느냐 사느냐를 결정하는 등기 여섯 개가 있는데 요 중에서 여섯 개 중에서 맨 앞에를 고르는 거예요. 여섯 개 중에서. 그러니까 그럼 여섯 개 외우기 힘드니까 여러분들은 나중에는 저당권 등기와 가압류 등기만 물어봐. 이렇게 저당권 등기와 요 두 개를 우리는 여러분들은 여섯 개가 있는데 지금은 경매 공부하는 게 아니고 중개사 시험 공부하는 거니까 우리 시험 범위에서 나오는 말소 기준 등기는 주로 두 개만 물어봐. 그럼 여기서 자 여기서 맨 앞에 있는 게 어디 무슨 등기요? 담보가등기잖아. 자, 써놓을까? 건물 지었고 저당권 등기가 있고 그래 지상권 등기가 있고 그럼 경매가 이루어지면 이제 경락인이 나타나겠지. 저당권자와 경락인 사이에 죽느냐 사느냐를 결정하는 거라고. 지상권 살아 죽어? 응? 가처분 등기는 죽는 건 담보가등기를 기준으로 해서 그 앞에는 살고 다 죽는다 그 말이야. 설득돼? 그래서 이것을 말소 기준 등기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시험에 가압류 등기와 저당권 등기만 물어봐. 그래서 우리는 그 두 개 물어볼 테니까 시험 공부할 때는 뒷등기요 앞등기요 어, 그렇게 해버리면 다 같이 맨 앞등기시 동일인 소유일 것. 그럼 이제 여기 보자. 지금 을이 소유하는 토지에 갑이 여기가 저당권 등기가 되어 있고 그 다음 건물 지었어. 그리고 여기다 가압류 등기가 되었지. 그러면 가압류권자가 경매 신청했어. 가압류권자가 경매 신청해서 우아래가 달라진 경우에는 법지라고 그래, 관법지라고 그래. 가압류권자가 경매 신청했다면 저당권자가 한 게 아니잖아. 이제 이것은 관법지라고 한단 말이야. 동의해? 그러면 이 경우 가압류권자 경매 신청했을 때 관법지 되려거든 동일인 소유해야 되는데 가압류 등기만 놓고 본다면 가압류 등기 시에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동일인이고 건물이 존재했지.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가압류권자를 기준으로 해서 그 앞에는 사니까 이 건물도 살아야 돼. 그래서 이 경우에는 경락인이 경락대금 납부하면 경락대금 납부시가 아니라 가압류 등기시 우아래 동일인 소유였지? 그러면 건물 소유자에게 가압류권자가 이 토지를 경매해서 경락인이 나타나면 건물 소유자가 을아니야. 이 사람에게는 관법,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인정해준다는 거야. 동의해? 다시 한번. 맨 앞등기시 우아래가 동일인 소유일 것. 한 장 넘겨. 삼백육십이 페이지에 삼백육십이 페이지에 오 번, 육 번에다가 오 번이 강제경매 나오나? 아, 육, 오, 오 번이? 그러니까 여러분 처음 오신 분들은 강제경매에다 밑줄 그시고 일반 채권자의 경매 신청 이렇게 써버려. 일반 채권자의 경매 신청 이렇게. 누가 경매 신청? 저당권자가 경매 신청했어. 일반 채권자가 신청했어. 저당권자가 경매 신청했으면 법지가 되는 거고, 일반 채권자가 경매 신청했으니 법지요, 관법지요. 관법지 되려고 지금 공부하는 거라고. 그러면 자, 강제 경매의 경우 이제 밑줄 그죠? 강제 경매만 나오면 밑줄 긋고, 밑줄 긋고 왼쪽으로 뺀 맨 앞등기시 이렇게 써버리라고. 강제 경매만 나오면 언제? 맨 앞등기시.